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함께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요셉이 얘기했던 대로 아, 요셉의 형들 다섯 명이 대표로 뽑혀서 아, 바로왕한테 인사를 하러 갑니다. 아, 근데 요셉이 진짜 얘기한 것과 같이 바로왕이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의 직업이 무엇이냐? 이것으로 물어볼 때 그들은 대답을 합니다. 우리는 조상 대대로부터 선조로부터 목축업을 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곳에 오게 된 것도 양을 치다가 목축을 하다가 기근이 들어서 도저히 그 양떼들을 먹일 수 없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라고 야고, 아니, 요셉이 가르쳐준 그대로 대답을 합니다. 이걸 보면은 지금 요셉의 형들도, 즉 요셉의 가족들도 요셉의 생각에 같이 동의하고 같은 인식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의 형, 성경을 보면 그의 형들이 요셉이 얘기할 때 왜 그렇게 얘기하냐라고 의문을 던지거나 반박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아마도 지금 요셉의 형들도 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속에서 요셉이 총리가 된 모든 이런 상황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지금 약속하신 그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도 지금은 애굽에 내려오지만 언젠간 다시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될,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을 요셉뿐만 아니라 그들도 인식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런 방구도 없이 요셉이 가르쳐준 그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요셉의 입장이 아니라 그 형들의 입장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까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고진 감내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요셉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도 이런 영광을 주신구나. 우리가 이렇게 기근을 당해서 고생을 했었는데 오히려 애굽 땅에 와가지고 양식을 풍부하게 먹을 뿐만 아니라 이제 애굽 요셉 그 총리 동생을 통해 가지고 좀 권력도 누려보고 이 땅에서 좀 화려하게 살아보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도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지금 허락해 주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요셉과 동일하게 언젠가는 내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 의식 때문에 내가 애굽에 동화되지, 동화되면 안 된다 하는 그 의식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왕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래가지고 바로 왕은 얘기함, 아, 다시 답을 합니다. 아, 그러냐? 그렇다면 너희들은 그 지금 잠깐 머물고 있는 고센 땅에 그대로 살아라. 왜냐하면 고센 땅은 목초지로는, 즉 양떼들을 치기엔 굉장히 좋은 땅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고센 땅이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나일 삼각주 중에서 오른편에 있는 땅, 즉 팔레, 팔레스타인 땅의 경계 지역입니다. 여기는 어, 농사를 짓기는 좋은 땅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짓긴 좋은 땅은 바로 나일 삼각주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애굽 민족들은 농사를 짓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바로 이 고센 땅은 불모지였습니다. 쓸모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양을 치지 않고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스라엘 민족, 이 야곱의 가족들에게는 애굽 사람들이 생각하는 저 곡창지대 나일 삼각주는 오히려 필요 없는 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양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곡창지에서 벗어난 변방의 고센 땅이 그들에게는 삶의 최적지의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고센 땅은 지금 세상 사람 애굽에게는 가장 천박한 땅이요 황무지와 같은 땅입니다. 필요, 필요 없는 땅입니다. 그러나 그 필요 없는 땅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도 좋은 적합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무엇을 말해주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과 환경을 허락해 주실 때 직업도 그렇고 여러 가지 환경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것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기네들보다 훨씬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농사를 짓기 때문에 곡창지대가 아니면 쓸데없는 땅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에게 고센 땅은 가장 좋은 목초지로서는 가장 좋은 땅이었듯이 오늘날 우리가 가진 직업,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한 환경들은 예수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언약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적합한 땅이요 적합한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저 애굽 사람들의 곡창지대를 부러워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환경, 그 직업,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최적지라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애굽의 곡창지대 나일 삼각주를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목초지 고센 땅이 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땅의 황무지 같은 그런 땅의 환경이지만은 우리에게는 가장 적합한 예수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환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민족들이 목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어진 고센 땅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너무도 필요 없는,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황무지와 같은 불모지의 땅이었지만은 참으로 목축을 해야 될 이스라엘 민족들한테는 너무나 가장 적합한 땅이요 너무나 살기 좋은 땅이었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업과 모든 환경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볼일 없고 황무지와 같고 불모지와 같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도 좋은 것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을 생각하며 늘 감사하고 이 목초지 고센 땅에서 열심히 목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꿈도 만도 못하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